네, 수술받지 않고도 무릎 통증 해결할 수 있는 치료법들 오늘 살펴보고 있고요. 다음에 살펴볼 치료법은 줄기세포 이식술입니다. 이 줄기세포 이식술에 사용되는 줄기세포라는 게 어떤 걸까요?
네, 요즘에는 줄기세포란 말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오늘 설명드리고자 하는 줄기세포는요, 본인 몸에서 추출하는 줄기세포가 아니라 우리가 본인 몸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는 골수나 아니면 뭐 말초혈관 이런 데서 뽑으면 또 배꼽, 그 지방세포에서 뽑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효과는 조금 아직까지는 좀 미미하고 그걸로 인해서 치료받고 나서도 비용 대비 효과가 별로 없어서 실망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네.
그거 말고 본인 거에서 뽑는 것이 아니라 신생아 탯줄, 태아의 탯줄에서 뽑은 제대혈에서 뽑은 성체줄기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신생아 탯줄에서 뽑은 줄기세포이기 때문에 재생력이 아주 뛰어나고요. 우리가 보통 연골이라는 것은 이제 한번 손상이 되면 3mm밖에 안 되고 피가 안 통하는 조직이라서 이 손상된 조직은 재생이 안 된다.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은 아, 내가 이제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이 이 통증을 감내해야 되는 거구나라고 하면서 불치병이다라고 생각했던 병이었는데 이 제대혈에서 뽑은 줄기세포를 통해서 연골 재생을 유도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굳이 내가 이렇게 아플 때까지 참을 게 아니라 굳이 인공관절을 하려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을 게 아니라 그 전에 우리가 연골 재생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거라서 그거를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기회가 있을 때, 덜 망가졌을 때 빨리 오시게 되면 이러한 좋은 치료법으로 통증 없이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네. 원장님께서 꾸준히 강조하시는 게 내 무릎을 살려서 재생을 유도하는 치료 방법인데 그렇다면 이 줄기세포 이식술 어떤 분들이 받았을 때 가장 효과적일까요?
네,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줄기세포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많이 진행되신 분들은 안 되지만 우리가 퇴행성 골관절염 환자 중에서 보통 3기 아니면 4기 초기에도 충분히 치료가 가능하고요. 관절 연골이 우리가 손상이 돼서 어떤 치료, 시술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치료를 받았는데 나을 줄 알았는데 결과적으로는 더 실망하고 더 아파서 괴로워하시는, 고통스러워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인공관절 하기 전에 너무 젊은 나이에 할 수 있는 연골 재생법이 있고요. 그런 분들한테 이런 줄기세포를 했을 때는 꽤 좋은 효과를 봐서 결과도 좋고 또 인공관절까지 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가 인공관절이라는 것은 연세 어르신들이 치료받기에는 너무나 큰 수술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고령이나 만성질환으로 해서 피가 많이 나고 또 통증이 아주 극심하기 때문에 심장이 약하시거나 당뇨, 그 밖에 여러 가지 합병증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수술 자체가 두려움이고 또 무서울 텐데 그런 분들한테 하나의 또 안전하면서도 또 그 피가 많이 나지 않고 연골의 재생을 유도할 수 있는 이런 줄기세포 치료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한번 또 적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줄기세포 이식술은 치료했을 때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사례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0대 중반 어머님의 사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수술을 좀 두려워하고 거부감이 있지만 수술을 받고 싶어도 못 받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 어머님이 그런 사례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연세가 걷거나 계단을 내려갈 때 통증이 좀 심하고 아까 전화 통화했던 어머님처럼 잘 때 평소에
네. 맞아요.
낮보다는 잘 때 극심한 통증이 더 몰려온다라고 하셔서, 게다가 근데 이제 하고 싶지만 인공관절을 하고 싶어도 골다공증 때문에 이게 골다공증이 너무 뼈가 약하니까 우리가 아무리 수술을 잘해놔도 뼈가 땅이 지반이 약하면 건물을 아무리 잘 지어놔도 같이 무너져 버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골다공증으로 해서 심하다 보니까 인공관절도 좀 위험하다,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시니까 아, 이게 방법이 없어서 어떻게 해요? 다른 방법이 없을까라고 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시술 전에 이제 내시경으로 사진을 봤더니 우리가 관절 안에 이렇게 불그스름한 뼈가 드러난 부분들이 꽤, 이 뼈가 드러난 부분들이 자꾸 뼈끼리 마찰되면서 너무 아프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한테는 줄기세포를 이식을 권해드렸고요. 그래서 줄기세포를 이식을 했더니 결과적으로 오른쪽에 한 1년 뒤에 12개월 뒤에 한번 사진을 확인했더니 관절경으로 봐서 하얀 연골로 기존에 불그스름했던 뼈가 드러났던 부분들이 완전히 새로운 연골로 잘 자란 소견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와. 네. 아니, 어떻게 저렇게 될 수가 있나요? 네, 저렇게 하얗게 재생된 부분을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나이 들면서 쑤시고 싫은 게 무릎만은 아닙니다. 어깨도 마찬가지인데요. 특히나 옷 갈아입을 때 많이 느끼신다고 하고요. 통증 때문에 잠도 잘 못 잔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오늘 저희 쪽으로 전화 주시면요. 저희가 함께 치료법 고민해 드립니다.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고 여러분들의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5시를 넘어섰고요. 여러분께서는 OBS 생방송 건강콜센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문의 전화 다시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전화 연결 잘 되셨고요. 먼저 연세부터 여쭤볼게요.
네. 75세고요.
오, 근데 목소리 굉장히 젊게 들리시는데 어디가 불편하신지 양혁재 원장님 연결해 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가 많이 불편하세요?
저는 관절 무릎으로 그게 뭐야, 그 12년 전에서부터 아팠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4기 판정을 받은 지가 한 10년쯤 됐어요.
오.
<gasps> 아이고, 네.
네, 10년쯤 되는, <clears throat> 네, 수술은 안 했어요.
그러면은 수술은 안 하시고? 네, 네. 그러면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수술은,
10년 동안 많이 아프진 않으셨어요, 어머님?
예, 그때 초기에는 뭐 많이 아팠었는데, 뭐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그냥 아프지 않았고, 한 6년 전서부터 12년 됐는데 6년, 한 6년
네. 네. 네.
오.
전까지는 많이 아팠어요. 그리고 이제 이후에는
어.
네.
이제 그렇게 뭐 통증이 많이 사라지고 붓는 것도 많이 사라졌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치료로는 그 프로로주사라는 게 있어가지고,
네, 증식주사.
어.
그거를 한 5회 정도 맞았었어요.
어유, 네.
<clears throat> 5회 정도 맞고, 그리고 이제 제가 먹는 거는 보조식품 정도 먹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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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프로로 주사 맞은 지가 지금 한 3년 정도 됐거든요.
아유, 3년 되셨어요.
음.
네.
네.
지금은 어떠세요, 어머님?
근데 지금은 뭐 통증은 아주 없어요.
증상이? 네. 네, 통증은 없는데 뭐가 제일 불편하세요, 어머님?
오. 제가 뭔가 제일 불편하냐면 O자 있죠. O자
아, 다리가 휘셨구나.
네.
다리가 많이 심하고
네.
네.
또 이제 뭐 한 집에서 이제 생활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데 이제 나가서 이제 뭐 하루 종일 섰는데든가 그러면 다리가 좀 무리가 있고 많이 이렇게 빨리빨리 걷지를 못하고 계단은 많이 이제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데 내려오는 때는 옆으로 걸어서 내려와야지 돼요.
네. 네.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옆으로.
예, 한 계단 한 계단씩.
네네.
아, 이게 어머님, 그러니까 이제 통증이 전혀 없다는 것이 이게 이상한 것이 아니라 어머님이 이 관절염에 완벽하게 적응을 한 겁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적응을 한 게 좋은 게 아니라 어머님
아.
네.
검사를 해보면 어머니 같은 무릎은 다리가 근육이 싹 빠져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관절염은 우리가 이제 달래가서 우리가 내 몸에 적응해서 얘가 관절염이 심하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활동할 수 있, 조금만 활동을 줄여가면은 좀 덜 아프고 또 많이 아프면은 또 덜 움직이고 덜 움직이고 그러면은 얘는 이제 관절염은 더 이상 망가질 데가 없고 연골이 다 벗겨져 버리면요. 이제 물 찰 일이 없습니다. 연골이 다 없어졌으니까. 그러니까 물 차는 건 없고 연골은 다 벗겨졌으니까 다리는 조금 더 이제 주저앉아 버려서 이제 다리가 휘어지고.
네.
근데 어머니가 안 아픈 이유는 거기에 딱 적합하게 활동량을 완전히 줄이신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남들처럼 막 활동을 많이 할 수가 없고 밖에 나가서 활동 여행을 하거나 많이 걷거나 이런 것들을 못 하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어머니 몸에 맞춰서 생활 습관을 많이 줄여버리신 거예요.
음.
그거는 아주 현명하게 잘하신 거긴 한데 그래도 어머님 목소리를 들으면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님
네.
네.
젊으셨을 때 엄청 열심히 부지런하게 다니시고 많이 활동 많이 하실 것 같은 적극적인 성격이실 것 같은데 그거에 비해서 무릎 관절이 따라주지 못하면 많이 답답하고 좀 그러실 겁니다.
네.
그래서
그쵸.
음.
이거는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어머니가 아프지 않은데 굳이 과연 이걸 치료를 해야 되나. 근데 휘어진 거는 솔직히 말하면 줄기세포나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주사나 이런 걸로는 휘어진 걸 잡을 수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수술을 통해야만 이게 또 다른 휘어진 다리를 똑바르게 잡을 수 있는데요.
음.
이걸 꼭 해야 되는지는 솔직히 저도 좀 약간은 반신반의입니다. 그래서 수술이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또 꼭 해야 되거나 안 해야 될지 그거를 이제 어머니하고 좀 직접 뵙고 삶의 질이나 어머니가 진짜 원하는 게 뭐 어떤 삶인지, 이게 또 옛날처럼 열심히 돌아다니고 내가 잘 걷고 반듯하게 잘 걷고 싶다는 어머니 좀
그런 바람이 있으시면 네.
그런 바람이 있으시다고 하면 그러면 충분히 그만한 그 값어치는 있거든요. 근데 이걸 꼭 해야 될지 안 할지는 이건 진짜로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보통은 통증이 많이 심할 때야라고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그 시기를 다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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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내서 여기에 딱 적응하셨으니까 이런 것들은 한번 저도 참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원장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는요.
네네.
네네네.
이제 O자다리에다가 통증은 없어서 이제 그냥 저냥 이제 살아도 되는데 앞으로 제가 이제 나이가 더 먹게 되면 이게 과연 더 좋아진다는 보장은 이제 없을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이게 지금 꼭 수술을 이제 해야지 되는 건지 그렇지 않으면 또 의술이 좋아서 수술 않고도 뭐 다른 그 방법이 있는지 그래서 이제 전화를 드렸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는 어머님하고 한번 직접 대면을 해서 진찰을 해보고 어머님의 근육 상태나 그 활동, 어머니가 또 원하시는 삶이 있잖아요.
음.
앞으로 남은 여생을 내가 이렇게 살고 싶다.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수술이라는 건요, 그냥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머님이 어떻게 살고 싶은지, 남은 여생은 통증 없이 또 이게 반듯하게 살고 싶은 그런 열망이 강하시다고 하면은 그만한 분들한테는 통증이 없더라도 저는 수술을 권해드릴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요즘에는 수술이 그렇게 위험하거나 그러지 않고 또 결과도 워낙 만족스럽기 때문에 일단 어머님의 삶을 봐서 어머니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자꾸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앞으로 10년 뒤, 20년 뒤 이제 90세가 넘어가시게 되면 그때는 조금 이제 수술을 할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하지 말라고 권할 것 같은데 아직은 이렇게 어머니가 젊고 목소리도 건강하시고 그러신데 저는 아직 남은 삶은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위해서는 아직 제 생각은 좀 수술을 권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고민이 되시는 부분이실 것 같아요. 그 어머님께서는 특히나 더 양 원장님처럼 이렇게 잘 어머니의 뜻을 헤아려주는 의료진을 만나서 신중한 선택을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전에 치료를 잘 받으셔서 잘 버티셨는데 다리 변형이 온 상태니까요. 저는 그것보다도 또 관절염의 상태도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한번 꼭 이 전문 병원을 찾으셔서 여러 가지로 한번 상담을 나눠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전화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
72이요.
70대 초반이시고, 네,
네.
예.
어디가 어떻게 안 좋으신지 양혁재 원장님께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무릎이요. 무릎이요.
아, 무릎이 안 좋으세요, 어머님?
예.
<laughs> 어디 이렇게 아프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15년 됐어요.
아유,
예,
오래되셨네.
오래되셨네요.
네.
오래됐어요.
수술하거나 이러진 않으셨고요?
아, 그런 건 하나도 없고 그냥 주사만 맞고
네네. 네.
그랬거든요.
네, 주사 맞으면 어떠세요? 좀 효과가 있으신가요? 아니면은 좀
예, 주사 맞을 때는 안 아프고요.
네네네.
주사 또 이제 안 맞고 할 때는 좀 아픈데, 아니, 그때 이제 동네 병원 갔을 때요.
네. 네네.
저 선생님들이 인공관절 하라고 했어요. 근데 안 하고 여태까지
아, 그런 얘기 들으셨어요?
오,
버텼거든요.
네.
수술을, 네.
네네.
예.
왜 안 하셨어요?
언젠가는 해야 돼요 하는 걸 여태까지 버텨왔어요.
아유, 네.
아유, 그러셨구나.
예. 근데 지금도 이제 쑤시고 그런 건 없는데 걸을 때가 일어나갖고 앉았다 일어날 때가 제일 힘들어요.
일단은 그래서 네. 네네. 그렇죠. 앉았다 일어날 때가 그때 그 일어나려고 하는 그 부위의 연골이 많이 닳습니다.
예.
어머니가 이제 앉았다 일어나는 작업을 많이 하셨거나 뭐 옛날에 젊으셨을 때 뭐 쪼그려서 일을 많이 하셨거나 그러면은 이제 앉았다 일어날 때 쓰는 그쪽 연골이 집중적으로 닳으셔가지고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걷는 건 좀 덜한데 처음 일어나서 걸으려고 할 때 가장 힘들다라는 게 이제 관절염 초기 증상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인공관절 얘기를 아마 계속 들으셨다고 하면은 이제 관절염 4기일 가능성이 좀 높은데 겁이 나실 거예요.
예. 예.
인공관절이 또 맞아요.
예, 겁이 나서 못 하고 있거든요.
이게 작은 수술도 아니고 또 큰 수술이고 또 아픈 수술이고 그러다 보니까 겁은 날 수 있지만 한 번쯤은 우리가 이제 어머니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이게 이제 우리가 의외로 또 비수술적인 치료로 주사를 통해서 좋아질 수 있는 방법도 있어서요.
예, 예.
오.
예, 예.
이게 앞에 어머님도 그렇지만 이제 통증이 그렇게 심하지 않다고 하면 무조건 수술만 권할 게 아니라 또 주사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고려해서 어머니한테 딱 맞는 치료, 위험하지 않으면서도 좀 증상을 완화시키면서 증상이 심하지 않은데 굳이 수술할 필요는 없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예, 예.
음.
증상을 관리하면서 통증 조절해 가면서 남은 여생은 좀 통증 없이 그렇게 좀 지낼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한번 그래도 큰 병원에 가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방법을 한번 좀 좋은 방법이 없는지 한번 찾아보면 어머님도 아마 그래도 의외로 또 수술 안 하고 또 치료할 수 있는 방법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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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선생님
네,
네.
병원은 어디, 그 병원에 가고 싶은데,
<laughs>
<laughs>
예, 예.
어머니, 죄송해요. 방송 중이라서 저희가 뭐 어느 병원 이런 거 말씀드릴 수가 없거든요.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네, 너무너무 그 부분 죄송하게 말씀드리고요.
예.
수술 막상 하려니까 정말 두려우시죠. 저도 같을 것 같은데 수술 전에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아마 이 관절 전문 병원을 좀 찾아보시면은 분명 해결책이 있을 테니까요. 한번 검색해 보시고 주변에도 물어보시고 알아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픈데 주변에서 뭐 수술하면 어렵다 해서 꽁꽁 참고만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나는 퇴행성 관절염 어느 정도의 단계에 왔는지 또 나에게는 어떤 치료법이 맞을지 저희 쪽으로 오늘 전화 주시면요. 함께 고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